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좀 색다른 드론을 만나볼 건데요. 자, 이 드론은 이렇게 뒤집어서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WDS-132라는 드론입니다. 이게 조종기고요. 안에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포켓형 드론입니다. 저도 포켓형 드론은 처음 만져보는 상황입니다. 자, 뒤 여기 요거 케이스를 열면 이렇게 충전할 수 있는 곳이 나옵니다. 여기로 배터리를 꽂아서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드론의 특이한 점 눈치채셨나요? 네, 바퀴입니다. 바퀴가 RC카인데요. 이렇게 날릴 때 바퀴로 굴러갈 수도 있고 드론처럼 날 수도 있는 드론 자동차 같은 자동차 아닌 자동차 같은 드론입니다. 자, 자동차 드론, 일명 자동차 미니 자동차 드론입니다. <clears throat> 굉장히 작죠? 더 작은 XTS-30 드론보다는 크지만 얘도 꽤 작은 편입니다. 자, 드라이버는 여기에 소속품인데요. 왜 있냐면요. 이거 충전하고 할 때 여기 나사를 풀어서 직접 또 충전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또 수리할 때도 필요하겠죠? 보호 가드는 없고요. 자, 바로 페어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찰칵. 이렇게 킨 다음 이것은 모드 1과 모드 2를 모두 할 수 있는 것이고요. 키면은 이렇게 오! 됐어요. 자, 자동차처럼 <clears throat> 움직입니다. 그런데 프로펠러도 돌죠.
자, 이번에는 더 <coughs> 재밌게 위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면 저기 보이시는 것이 드론입니다. 약간 확대해 드릴게요. 자, 여기 드론이 있어요. 이런 다음 <clears throat> 스로틀을 올리면 드론이기 때문에 뜨죠? 뜹니다. 꼭 비행만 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도 뜨는 보면은 드론입니다. 역시나 하늘을 날 수 있는 드론이죠. <clears throat> 자, 지금부터 재미있는 드론의 모습을 더 감상하겠습니다. 아이고, 드론이 추락했습니다. 보수를 조금 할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딸까닥. 반. 아이고, 또 나사가 떨어졌습니다. 이게 나사가 지금은 잘 빠지겠지. 제 거는 좀 빠지지만 이것은 원래 빠지지는 않아요. 잠시만요. <clears throat> 이것이 재미있는 점이 <clears throat> 이 드론은 역시나 이게 이렇게 자동차 모드, 자동차처럼 이동할 수도 있으니까 마치 미래의 하늘을 나는 자동차라고 불리는 그런 자동차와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것을 축소해 놓은 모형 같죠?
한 몇 분의 몇 정도로 축소한 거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거는. 이 드론은 생각보다 비행시간이 짧습니다. 자, 이 드론은 5분에서 약 10분은 아니고 5분에서 6분 정도를 비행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드론은 이 하늘을 날 때 이거는 실제로 360도 플립 비행도 가능합니다. 아이고, 드론이 또 부딪혔습니다. 다시 계속 부딪히네요. 네, 괜찮습니다. 이것을 좀 꽉 조인 다음에 돌아오겠습니다. 여기서 재밌는 사실 하나. 요 라이트가 돌아가요. 돌아가서 아래쪽도 비추고 그냥 요렇게 놔두면 이쪽도 비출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자동차 모드는 이렇게 움직입니다. 3단계 속도 조절도 가능하고요. 굉장히 빨라서 카메라가 따라가지를 못할 정도로 빠릅니다. 이렇게 드론 모드로 올라올 수도 있고요. 자, 드론 모드에서는 이렇게 드론이 360도로 회전을 합니다. 이렇게 프로펠러는 현재 멈춰 있잖아요. 그래도 앞뒤, 좌우 아이고, 여기서 다시 뒤집어 줬습니다. 제 손 위에도 착륙합니다. <clears throat> 다시 이륙해 볼게요. 손 위에서 이륙과 착륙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습니다. 아이고, 자주 뒤집어지는 단점이 있기는 해요. 약간이라도 이게 충격이 있으면 요 뒤쪽이 좀 더 무거운 것 같아요. 그래서 빠르게 뒤집히기 때문에 잘 맞춰줘야 됩니다. 이렇게 초고속 스핀도 쏠 수가 있고요. 자동차 모드는 빠르지만 그렇게 <clears throat> 경사진 곳을 오르거나 이렇게 장애물을 넘는 것은 힘듭니다. 그래서 장애물이 있을 때는 날아서 피하는 게 좋죠. 자, 꽤 멀리까지 갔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드론이 점점 어두운 곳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따가 다시 나올게요. 자, 다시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붕, 붕. 근데 신기하게 이 프로펠러는 돌지 않아요. 자동차 모드에서는 속도 때문에 더 조정하기가 힘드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편에서 만나요. 안녕.